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찌스터즈의 미지와 찌뷰!
찌스터즈의 수지의 찌뷰!
오늘은 저희가 정말 귀엽고 아기자기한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네.
오늘은 어떤 제품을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저희가 처음으로 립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음. 음, 너무 귀여워.
음, 저번에 보여드렸던 네이크업 페이스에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음,
네, 너무 귀엽죠?
맞습니다. 음, 그때도 one night 쿠션으로 저희가 리뷰를 했었는데 진짜 좋았었거든요.
음.
이번에는 립톡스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입술 필러 되게 많이 맞으시잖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맞아.
필러를 맞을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 이 립톡스를 사용하면서 그 고민이 사라졌어요.
맞아요. 저도 입술이 되게 조그맣고 작아가지고 엄청 고민이었는데 얘가 조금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음, 맞아.
필러만큼의 효과는 솔직히 없지만 확실히 도톰한 그런 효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종류가 네 가지나 있어요.
음. 그걸 다 가져왔어요, 저희가.
진짜.
<laughs> 음.
미찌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말갈량이 체리, 체리색이고요.
음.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무색 퓨어입니다. 이거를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가져온 거는 복숭아 한 스푼 발레리나 핑크 준비해왔습니다.
약간 모양이나 색깔 이런 거 보면은 되게 귀엽고 장난감 같은 느낌이 있어.
<laughs> 귀여워.
그리고 향 같은 것도 향은 다 똑같고 이거 약간 진짜 립글로즈 향, 향긋한 립글로즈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종류마다 성분도 좀 약간씩 달라요.
음. 아우.
그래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말갈량이 체리 같은 경우에는 골드 펄이 들어갔어요, 여러분.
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반짝반짝 금가루 같은 게 보여.
아. 오, 진짜.
음, 되게 신기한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건 색깔이 없는 게 특징이죠. 아무 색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술색 진하신 분들은 그냥 이걸로 톡톡톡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
음, 아니면 이거는 기존에 사용하던 립 제품 위에 발라도, 음, 음, 진짜.
음. 음, 나는 그렇게 사용하는데 되게 좋더라고.
제가 가져온 이 발레리나 핑크는 즉각적으로 도톰하게 만들어줘가지고 통통한 입술로 연출 가능하시고요.
네.
이 색깔이 약간 핑크인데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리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오. 음.
음.
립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이 사용을 계속했을 때 세척 같은 건 안 해봤었잖아요. 네이크업 페이스의 플라스틱 팁 같은 걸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척을 바로 하셔도 되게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닦아서 쓸 수 있는 스마트한 팁으로 돼 있어가지고 맞아.
음, 실용성도 좋고 되게 좋아.
이 소프트한 실리콘 팁이 입술 굴곡에 맞춰서 이렇게 잘 표현이 돼가지고 더 도톰하게 표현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음. 에센셜 오일로 만들어져서 끈적함이 없어요.
음.
되게 신기한 게 오일 같은 거는 되게 거부감 들게 끈적거리거든요.
음. 어.
근데 이런 제품은 진짜 끈적임도 없고 밥 먹기 전에 바르셔도 되게 무난하게 부담스럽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이게 일명 입술 뽕이라고 부르죠. <laughs> 진짜 입술 살찌우기.
음, 음.
왜 살이 다른 데는 엄청 잘 찌는데 입술만 안 쪄요, 왜?
<laughs> 그럴 때 이거 발라주시면 입술에 살을 찌워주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필러 효과를 바로 즉각으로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발라보시면 알 거예요.
맞아요. 음.
바르면 즉시 입술에서 조금 어, 화하면서 약간 통증이 있어요.
약간 화한 느낌이 나는데,
그리고 진짜 입술이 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진짜 안젤리나 졸리 입술 부러우신 분들은 진짜 이걸로 하시면 바로 안젤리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맞아요. 필러는 무섭고 안젤리나 졸리 입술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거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저희가 한번 발라볼까요?
발라볼까요?
네, 입술에 톡톡 발라볼게요.
음.
진짜 입술에 필러 맞은 듯이 윤곽이 딱 잡혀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음, 음, 되게 예쁜데?
이게 되게 이거 뭐라 글로스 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끈적인 느낌일 줄 알았는데 되게 생각보다 가볍다.
응. 응, 진짜 가벼워요.
그죠? 응.
그리고 확실히 바르자마자 입술에서 화하네요.
맞아.
박하사탕을 입술로 문대는 느낌이에요.
<laughs> 맞아.
진짜. 그러니까 붓는 게 점점 느껴지고 있어서
근데 이미 부어있는데? <laughs> 뭐야? <laughs> 언제 발랐어 이거?
방금 발랐고요. 지금 계속 이렇게 즉각으로 나타나는 거죠.
<laughs> 음.
입술 효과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네, 수지씨 입술이 진짜 오 분도 안 됐는데 두 배가 됐어요.
음. <laughs> 진짜로 엄청 커졌다.
음. 나, 나요?
<laughs> 아, 아, 그랬어요?
저는 원래 컸어요.
저 원래 입술이 진짜 조그만해요. 음.
그니까.
근데 진짜 많이 커졌죠?
음, 입술이 두 배가 됐네요.
음.
바로 이게 보이니까 더욱더 신뢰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음. 맞아.
음, 그리고 색상도 이렇게 살짝살짝 은은하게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고 향도 너무 좋기 때문에 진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사용할 것 같아요.
맞아. 어, 남자가?
남성분들도 어, 무색으로, 어, 남성분들은 무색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음.
입술 작으신 분들 <laughs> 이걸로 펌핑하시면은 여자친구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음.
약간 상상했어.
뭘 음.
남자가 바르면서 엄마 하는 거.
더러워.
어, 아무튼 되게 좋은 이템이 될 것 같아요.
음.
요즘 핫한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립톡스 성분 중에서 볼륨 효과가 입증된 보르피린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오 퍼센트나 함유가 되어 있대요.
음. 오 퍼센트. 음. 맞아요.
그래서 성분이 더욱더 신뢰감이 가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 프리미엄 앰플 파워 보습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한 번 발라줄 때는 이런 컬러고요.
음.
덧바를수록 색깔이 진해진다고 해요.
오, 신기하다.
음, 그리고 입술 온도 반응이 올라가가지고 더 도톰하고 더 탱탱한 그런 입술로 연출 가능해요.
음.
한 번 더 발라볼까?
우와.
어?
발랐어요.
음.
입술이 네 배로 되는 거 아니겠죠?
<laughs> 두 번 발랐는데 더 커진 것 같아. 진짜.
오.
<laughs> 요게 립 플럼프 효과가 있대요. 립 플럼프 효과 뭔지 아세요?
음. 몰라요.
<laughs> 립 플럼프 효과가 바르는 즉시 입술 주름을 펴줘가지고 도톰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예요. 그리고 플럼핑 성분으로 약간 화끈거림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일시적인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요즘 시대가 정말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다양한 게 많이 생기고 <laughs> 이렇게 좋은 것도 많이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태어난 것 같아요.
음, 잘 태어났대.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네이크업 페이스 립톡스를 소개해봤는데 저희 찌스터즈에서 오늘 리뷰를 너무 완벽하게 했는데 다음, 네!
음. 음. 완벽했어요? 음, 아, 그럴게요. 음.
뭐, 무슨 완벽했습니다.
<laughs> 음.
네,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하시면서 효과를 딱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희 같은 입술이 네 배로, 두 배로 너무 섹시해요. 입술이 <laughs> 펌핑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맞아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신기하고 좋은 아이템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